필수예제 육 번. 여기서부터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나오죠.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보면 n이 무한대, 그러니까 얘가 무한대, 얘가 무한대, 무한대 빼기 무한대, 무한대 빼기 무한대분의 무한대 빼기 무한대. 어, 이것도 무한대 빼기 무한대. 물론 얘가 훨씬 더 큰 무한대긴 되, 무한대가 되긴 하겠지. 자, 이렇게 대표적인 유형이 세 가지가 나왔어요. 자, 일 번. <clears throat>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나왔을 경우 유리화한다. 뭐를? 분자를. 요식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켤레식인 루트 n 플러스 삼 더하기 루트 n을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곱해주고, 그럼 limit n이 무한대일 때, 자, 분모는 그냥 루트 n 플러스 삼분의 루트 n이 되겠죠. 분자는 제곱을 할 거니까 n 플러스 삼으로 근호가 하나 벗겨지고 빼기 또 제곱을 하니까 n으로 근호가, 근호가 벗겨지면서 삼이라고 정리가 되겠다. 그럼 이제 어, 차수를 봐야 되는데 어 분모는 루트 무한대, 이것도 역시 무한대야. 그러니까 얘는 무한대분의 삼이라고 정리가 돼. 그럼 이거 뭐야? 뭐예요 이거? 네, 영에 수렴하는 거죠. 영에 수렴합니다. 일 번 영에 수렴했습니다. 이 번 limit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분의 루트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일. 이거는 분모와 분자에 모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 있기 때문에 분모와 분자를 모두 유리합니다. 자, 분모에다가 먼저 이렇게 괄호를 치고 여기에다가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을 분모와 분자에다가 곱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분자도 지금 이렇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기 때문에 이 켤레식인 루트 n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일을 분자와 분모에도 곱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럼 이때 이렇게 둘이 계산해서 n 플러스 일 빼기 n, 음, 일만 남고 그럼 생략. 자, 또 이렇게 둘이 계산해서 n 플러스 이 빼기 n 플러스 일, 요거는 n은 지워지고 이 빼기니까 어 요것도 일이 되네. 그럼 요것도 일, 요것도 일 해서 지워졌어. 그럼 이식만 남은 거지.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분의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 그럼 최고차항 계수의 비로, 자, 최고차항 계수의가 일 더하기 일 분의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이, 즉 일 하고 정리가 되겠죠?
삼 번. <clears throat> 자, 삼 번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최고차항이, 최고차항 딱 봐서 어, 선생님 최고차항이 음수인데요. 어, 그럼 이건 음의 무한대 발산이야. 근데 그래도 하라고 그랬으니까 최고차항인 n세제곱으로 나눠요. 묶어내는 거야. n세제곱으로 인수분해하는 것처럼. 그럼 십 곱하기 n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남겠지. 그리고 이제 n에다가 무한대를 빵 활성화시키면 무한대 세제곱에 십 곱하기 무한대분의 일 빼기 일이고 요건 영 돼서 없어지지. 그러니까 무한대 곱하기 마이너스 일, 즉 음의 무한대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래서 최고차항만 봐도 알 수 있더라. 자, 요 내용들을 잠깐 키포인트 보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와 분자를 각각 나눈다. 합 또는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도 그 부분을 간단하게 정리한 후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다. 그 다음엔 또 분모와 분자를 각각 나눈다. 결국 최고차항 계수의 비가 된다. 음, 최고차항 계수의 비가 된다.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가 있을 때 근호가 있으면 근호가 있는 쪽을 유리화, 근호가 없는 식일 때는 다항식일 때는 최고차항으로 묶어서 무한대 곱하기 상수꼴로 변형한다. 상수가 양수면 양의 무한대, 상수가 음수일 때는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게 된다. 칠 번 <clears throat> 미정계수의 결정. 자, 요 식도요. 일단 어, 극한값 수렴했다라는 건 알려줬어. 삼이라는 극한값을 갖는다. 그러면 우리가 식을 좀 정리해다, 정리해보자. 자, 요 식에서 이것도 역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일 거기 때문에 켤레식인 루트 n제곱 플러스 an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분자와 분모 자리에다가 곱해줬어. 그럼 분모는 n제곱 플러스 an에서 n제곱 플러스 일을 빼는 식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n의 제곱은 지워질 거고 음, an 마이너스 일이라는 일 차식으로 정리가 되네요. 자, 정리됐어. 요 값이 삼이라고 그 값을 알려준 거죠? 네. 그럼 차수 좀 볼래? 루트 이 차, 일 차지? 일 차, 일 차. 아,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값은 일 더하기 일분의 a와 같고 이게 삼이야. 즉 a는 육이라고 상수가 구해져요.
음, 물론 분모의 최고차항인 분모의 최고차수가 n이기 때문에 n으로 분모와 분자를 다 나눠가지고 식을 정리해서 극한값을 구하는 게 원래 풀이 과정에 맞지만 우리가 고삼 때 저런 문제를 볼 일은 없기 때문에 성질들만 정확하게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수 이제 팔 번. 일반항을 포함한 식의 극한값 수열에 대해서 자, 여기는 수렴하는 수열이라고는 안 줬어요. 그냥 수열에 대해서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어, limit n이 무한대일 때 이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 플러스 오는 삼에 수렴한다. 그럼 여기서 누가 수렴한 거야? 요 식이 수렴한 거지. 요 함수, 아니, 함수래. 요 수열이. 여기서는 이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에이엔 플러스 오라는 이 수열이 수렴한 거기 때문에 요걸 잠깐 비엔이라고 가정하자. 그럼 얘가 비엔이 된 거니까 잠깐 적어 놓을게요. limit n이 무한대일 때에 비엔은 삼에 수렴했어. 근데 에이엔이라는 수열의 극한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자, 요 식을, 주어진 식을 에이엔에 대한 식으로 정리해 봅시다. 자, 에이엔 플러스 오는 비엔에다가 요 분모식을 뿅 곱해서 <clears throat> 이비엔 에이엔 더하기 비엔 하고 에이엔은 좌변으로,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할 거야. 자, 요 식을 에이엔으로 잠깐 묶어주고요. 그럼 일 마이너스 이비엔 되겠죠? 네, 그래서 에이엔은 일 마이너스 이비엔분의 비엔 마이너스 오라고 정리가 돼요. 그럼 문제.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이라는 이 수열의 극한값을 물어보는데 우리가 에이엔을 지금 정리했잖아? 뭐라고? 이렇게 정리했지? 일 마이너스 이비엔분의 비엔 마이너스 오라고 정리했어요. <clears throat> 그럼 우리 수렴하는 수열의 성질에 의해서 상수는 당연히 수렴하는 거고 비엔도 삼에 수렴한다고 했으니까 요 식을 limit n이 무한대일 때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일 때 bn 분의 limit n이 무한대일 때 bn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일 때 오라고 쪼개줄 수 있어요. 그럼 얘가 삼이 되는 거지. 요건 일이고 이건 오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육분의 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분의 마이너스 이, 즉 오분의 이. 음, a는 오분의 이 수렴하는구나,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물론 여기에서 바로 그냥 여기가 삼이니까 삼, 삼 이렇게 놓고 계산해도 됩니다. 예.
어휴, 강의가 하나 끝났네. 자, 요 다음에 바로 그냥 삼 번 보세요. 삼 번 금방 끝납니다. 삼 번까지 갑시다, 오늘.